혼인은 각 한 명의 남자와 여자가 법률상 부부로서 생활 공동체를 형성하기로 하는 합의입니다. 자, 이 합의는 어떻게 드러나느냐? 혼인 신고로 드러나죠. 혼인 신고는 반드시 신고를 경유하여야 법률상 효력이 발생하는 창설적 신고에 해당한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창설적 신고의 뜻이 이겁니다. 신고 때문에 효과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입니다. 법률상 혼인의 관계가 성립하려면 창설적 신고인 혼인신고서를 구청에 갖다 내야 되는 거죠. 관공서에 제출을 해야 법률상 부부로서 효력이 인정되는 겁니다. 혼인의 효과. 혼인을 하면 당연히 부부는 서로의 배우자로서 친족이 됩니다. 부부는 정당한 이유가 없는 한 동거 의무가 있고, 그 다음에 부양 의무가 있고, 이렇게 일 차적인 부양 의무라고 얘기해요. 자, 부부 사이에 부양, 부양 의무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부부 사이에 부부가 있을 때, 배우자가 있을 때는 그 배우자가 바로 일 차적인 부양 의무를 부담해요. 자녀가 있다면 자녀의 부양 의무는 이 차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배우자가 있는 자는 배우자가 일 차적으로 부양 의무가 있다. 아까 조문에서 살펴봤어요. 자, 그 다음에 혼인의 장애 사유. 혼인을 못하는 사유는 뭐냐면 아까 봤죠? 만 십팔 세 미만, 만 영에서 만 십칠 세까지는 혼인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못한다니까. 그죠? 두 번째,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지 못한 미성년자 만 십팔 세를 얘기하는 겁니다. 얘는 동의를 받아야 해요. 만 십구 세부터는 성년자이기 때문에 부모 동의 필요 없습니다. 결혼하고 싶으면 하는 거예요. 혼인. 그 다음에 아까 봤다시피 팔백구 조에서 살펴봤나요? 일정 범위 내의 근친혼, 그 다음에 중혼, 이런 것들이 혼인 금지 사유, 혼인 장애 사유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친족, 친족 그러는데 친족의 범위는 뭘까요? 자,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팔 촌 이내의 혈족, 혈족은 피로 맺어진 가족을 혈족이라고 얘기를 하죠. 팔 촌 이내의 혈족은 친족에 해당되는 겁니다. 근거 조문 여기 있고요. 요 팔 촌 이내의 혈족 사이에 혼인을 했다? 혼인 무효입니다. 좀 이따 보겠지만 혼인의 무효사유라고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아까 조문에서 읽어봤다시피 팔백구 조에서 육 촌 이내의 혈족의 배우자였던 사람, 그 다음에 배우자의 육 촌 이내의 혈족, 배우자의 사촌 이내 혈족의 배우자인 이 사람을 인척이라고 하거든요. 요런 인척, 이런 사람들은 여기에 혼인 취소 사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 우리 큰 차이는 뭐냐 하면 사실 계산할 필요도 없지만 아주 근친혼이에요. 아주 근친혼. 아주 가까운 근친혼은 혼인의 무효 사유입니다. 자, 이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근친혼이다 라고 한다면 혼인의 취소 사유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육촌 이내의 양부모계의 혈족관계, 사촌 이내의 양부모계의 인척관계라고 하는데요. 혈족과 인척이라는 개념은 요 제일 뒤에, 제일 뒤에 슬라이드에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요런 자들은 또 요 조문 때문에 혼인의 취소 사유가 발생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것들 우리 혼인이 안 되는 친족의 범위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 다음에 민법 팔백십오 조 혼인의 무효입니다. 혼인 취소가 있고 무효가 있는데요. 무효 사유부터 보도록 할게요. 혼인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의 경우에는 무효입니다. 효력이 없어요. 당사자 간의 혼인의 합의가 없는 때, 자, 이때는 뭐냐 하면 우리 실무상 뭐 뉴스나 뭐 기사에 가끔 가끔 매스컴 뉴스 같은 데서 나와요. 예를 들어 나는 결혼 혼인을 하고 싶지 않은데 나를 일방적으로 쫓아다니는 사람이 도장 같은 걸 위조해가지고 일방적으로 구청에 혼인신고를 경유했다. 나는 혼인신고를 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때 바로 팔백십오 조 일 호 사유가 발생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혼인을 당연히 없애야죠. 그때 혼인 무효 소송을 제기해서 원래부터 혼인이 없었던 것처럼 소송을 제기할 수가 있어요. 이혼이 아닙니다. 이혼하는 거 아니에요. 혼인 무효 소송을 제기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 호 팔백구 조 일 항의 규정을 위반한 때, 우리 앞에서 봤죠? 아주 가까운 근친혼을 얘기하는 겁니다. 혼인 무효 사유. 그 다음에 삼 호, 사 호 이런 관계는 사실 잘 없어요. 이런 거는 혼인의 무효 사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혼인 무효의 의의입니다. 혼인의 성립 과정에서 일정한 흠, 장애 사유가 존재하는 경우 그 혼인 관계를 종료시키는 제도입니다. 다만 일반적인 법률 행위와 달리 혼인의 무효, 그다음에 혼인의 취소는 자녀 출산 등 원상회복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는 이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제한된 범위에서 무효, 취소를 인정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법률행위의 취소는 소급효가 있는데 반해 혼인의 취소에 대하여는 소급효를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혼인의 무효는요, 무효라는 말 자체에서 원래부터 효력이 없기 때문에 사실 소급 무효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원래부터 혼인이 없었던 거예요. 혼인의 무효는. 근데 혼인의 취소는 일반적인 매매나 뭐 이런 거 취소하고 달라요. 일반적인 매매 계약, 뭐 소비대차 계약의 취소는 소급하여 없었던 소급효, 소급 무효 효과를 내는데, 혼인의 취소는 뭐 요런 요런 이유들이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우리 법 조문에서 혼인의 취소는 장래 우리 아, 자, 기왕에 소급하지 아니한다, 소급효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혼인 취소 소송이 확정된 때로부터 혼인의 효력을 잃게 된다라고 하는 게 혼인 취소의 효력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